좋은 이야기 주제네요. 예, 이거 한번 녹화하면서 이야기해봅시다. 라테일에서 리뉴얼급으로 그 스타일의 변화가 필요한 직업이 누가 있을까요? 혹은 직업의 구조의 변화가 필요한 직업이 누가 있을까? 이건 사람마다 이야기가 다 다를 거예요. 예, 말도 다 다르게 나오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여러 가지 직업들을 해봤을 때 진짜 얘들은 좀 직업 구조가 아니고 좀 스타일도 좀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직업들이 꽤나 있었거든. 일단 첫 번째로는 석궁인스예요. 석궁인스가요, 좀 뭔가 이전과 다르게 제자리에서 너무 오래 때리는 감이 있어. 너무 시즈 받고 때리는 감이 있어요. 근데 얘 생존력은 어때요? 생존력은 그렇게까지 좋지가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모순된 구조예요. 제자리에서 오래 때린다라고 하면요, 생존이 꽤나 필요한데, 이게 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렇다고 자체 이뮨기로 뻐기기에는 immune 1초했다가 흡수로 뻐기기에는 얘 자체 탱킹력이 별론데? 흡수로 어떻게 뻐겨? 그렇다고 kiting 하자니 옛날이라면 얘가 kiting 직업이었겠지만 요즘 그 kiting 성능 상향 평준화 플러스 여독에서 kiting 효율 하락으로 인해가지고 망해버렸고 되게 애매한 친구예요, 석궁인스가. 지금처럼 완전히 제자리에 시즈 받고 사냥하게 만들 거면 좀 시즈 받고 사냥하게 할 요소들 좀 더 추가하고, 그러기 싫으면 좀 kiting력 좀 살려주고, 아니면 그 석궁만의 구조를 새로 만들거나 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참고로 제자리에서 계속 공격하는 게 지금은 사기까지는 아니에요. 그 어떤 미친 그 비쓰는 직업 있거든요. 걔 제자리에서 연옥에서 사냥되더라고요. 물론 특정 상황 한정이지만, 예, 그래도 되는 게 어디요. 그 다음에 활이에요. 원래 활 같은 경우에는요, 얘가 리뉴얼이 됐으면요, 그 직업 구조 자체, 스타일 자체는요, 좀 매력적이라 가지고 괜찮거든? 근데 얘가 리뉴얼이 안 돼가지고요, 예, 직업 리뉴얼 자체가 안 돼가지고 그 각성 스킬 5개로 뭔가 여러 가지를 커버하기엔 좀 무리가 있더라고요. 게다가 걔 각성을 해도요, 그 생존기가 없어요. immune 흡수도 없어. 석궁보다 심각한 케이스예요. 원래 얘가 각성이 됐으면요, backstab arrow 막 쓰면서 막 kiting 열심히 하고 막 스타일리시하고 막 위로 올라가면서 막 여러 가지 별거 다 하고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요, 최종병기 활 같은 느낌으로 뭔가가 되게 스타일리시한 원거리 무기로 남아있었을 텐데, 지금 backstab arrow 섞는다 해봐요. 딜 별로였다가 공격 범위 별로여가지고 그냥 이동술로만 쓰이고, 그러면서 각성 관련된 스킬들 말고는 다 공격 범위 별로였다가 솔직히 각성된 스킬들도 공격 범위 별로인 게 좀 있어. 그러면서 생존기까지 구려봐. 좀 아니잖아. 어? 얘는 직업 구조랑 스타일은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리뉴얼 좀 해라 얘는 좀. 그 다음엔 흑영 옥입니다. 흑영 옥 같은 경우에는요, 그 전투 버퍼 스타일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버프하는 거 말고 이제 전투하는 스타일만 봐봐요. 얘 뭐하는 애냐?
아니 얘가 그냥 설치기만 무지성으로 던져. 설치기만 무지성으로 던질 수 있는 거는요, 설치기 비중이 높은 대다수의 직업들이 다 돼요. 근데 설치기 빼고 다른 걸 봐봐. 제자리에서 그 딜하거나 생존력 뭐 늘리기 위해서 이뮨기 쓰거나 흡수기 쓰거나 뭐 그딴 거밖에 없잖아요. 얘만의 스타일이 없어. 설치기 극딜을 한다고 하면 그 설치기를 이용해가지고 특정 스타일을 만드는 윈디아처럼 뭔가 있어야 되거나, 뭐 설치기 극딜력을 더욱더 살려가지고 설치기 극딜이 컨셉이다 하면 스타시커처럼 막 로봇 플러스 설치기 엄청 던지기를 이용해가지고 순식간에 엄청난 폭발적인 딜링을 낼 수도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설치기 공격을요 너무 좀 여유롭게 소환해요. 여유롭게 소환하고 타격 횟수 관련된 거나 아니면 뭐 방당 데미지 관련된 것도요 뭔가 분산돼 있어요. 분산돼 있어가지고 뭐 폭딜보다는 무적딜 관련해가지고 설치형 스킬들이 좀 구성이 돼 있습니다. 되게 애매해. 그러면서 직접 타격 관련해가지고 폭딜을 내고 싶어도 직접 타격기도 폭딜 관련된 게 없어요. 그러면서도 스타일이 되게 노멀한 거야. 아니 전투 버퍼라는 그런 컨셉을 살리려면 뭔가가 전투 버퍼만의 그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 맛이 없어요. 예. 너무 노멀해요. 전투 버퍼 같지가 않아. 그냥 버프만 있는 그냥 노멀한 일반 직업? 옛날에 세피로트 전술교본이 있던 거 알죠? 그냥 그거 쓴 상태로 지내는 게 오히려 스타일이 더 있어. 전술교본 쓰면 파티원들 버프 걸리고 그 상태에서 세피로트는 세피로트만의 스타일로 전투했잖아. 흑영옥은요 진짜 뭔가 그 직업만의 스타일 좀 제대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노멀해요. 그래가지고 설치기 중심의 딜러했다가 너무 노멀해서 그런지 생존 관련된 것도 비실비실한 것 같아. 자, 그 다음엔 또 누가 있을까? 데미갓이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출시 초기부터 제가 계속 하던 이야기예요. 얜 뭐 하는 직업인지 모르겠다. 분노 같은 경우는 근거리 누적 딜러, 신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거리 설치형 딜러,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얘만의 스타일이 뭐고 얘만의 컨셉이 뭐야? 라고 할 때는 나오는 말이 없어요. 너무 얘도 노멀해요. 노멀하고 얘가 뭐 하는 직업인지 알 수가 없어요. 신성에서 분노로 바뀔 때 타격시 쿨감 되는 거? 그거 하나만 보고 얘만의 스타일이라고 말하기엔 좀 애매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밸런스 패치나 직업각성 뽑힌 것도 봐봐요. 뭔가 되게 어중간하잖아요. 얘만의 스타일이 제대로 안 잡혀있으니까 이상하게 돼버리는 거야. 이제는 얘만의 스타일도 제대로 만들어줄 때 되지 않았니? 여태까지 데미갓이 뭐 스타일 변화나 뭐 컨셉 변화 관련돼가지고 제대로 된 적이 없어가지고 뭐 어떻게 되면 뭐 얼만큼의 뭐 이점이 있고 어떤 식으로 플레이 스타일이 나오면 좋겠다라는 건 나도 좀 모르겠어. 이거는 아마 데미갓 분들께 물어봐야 될 거야. 근데 데미갓 분들도 헷갈리시는 분들 많을걸? 스타일 변화가 한 번도 없었어가지고.
너무 좀 중구난방해. 중구난방해요. 그 다음에는 이제 테러나이트가 있겠죠? 테러나이트 같은 경우는요, 각성을 안 하면 괜찮아요. 각성을 안 하면 묵직하게 빡! 제자리에서 빡! 뭔가 그런 스타일과 컨셉이 있어. 문제는 탱킹이 구려가지고 버티면서 하는 건 망했긴 했지만. 그쵸? 애들이 그래서 그런지 직업 각성을 하면 어떻게 해버린 줄 알아요? 묵직한 걸 없애버렸어요. 차라리 묵직한 걸 유지한 상태에서 안전성을 늘려주면 좋거든? 묵직한 걸 없애버렸어. 그래가지고 얘가 솔직히 뭐하는 직업인지 모르겠어요. 애가 묵직하지도 않고 한순간에 묵직함을 없애서 그런지 얘만의 스타일도 딱히 없어. 너무 노멀해요. 스킬들이 다 따로 놀아. 그냥 데미갓이랑 비슷해요. 그냥 다 따로 놀아. 뭐 직업 성능 자체는 데미갓이랑 다르게 뭐 준수하거든? 뭐 좋다고 못하는데 준수해요. 준수하긴 한데 아니 그래도 너무 중구난방해 직업 자체가. 그래가지고 테러나이트만의 그 묵직한 스타일을 돌려주던지 아니면 각성했을 때 좀 더 가벼워졌는데 그 가벼운 상태만의 뭐 스타일을 만들던지 뭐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지금은 <laughs> 너무 좀 아니야. 그 다음에 사이키커가 있겠네요. 사이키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뭐 스타일이나 구조도 되게 매력적이고요, 좋거든요. 근데 왜 여기에서 이렇게 언급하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 메타에 너무 잘 안 맞아요. 앞으로는 더더욱 안 맞을 예정이에요. 공격 시간 짧은 딜링 스킬을 쓰면서 무빙을 섞어가면서 생존력 챙기고 싶으면 웨이브 속박이나 아니면 피격 판정 위로 가는 기공이나 뭐 콤비네이션으로 흡수 걸거나 스턴 걸거나 그런 걸로 안전성을 챙겨야 되는데 원투 어퍼로 하면서 지상에서 이동수를 쓴다? 지상 이동수 써봤자 뭐해. 적들이 이속 발라가지고 다 쫓아오는데 거리를 못 벌려요. 중간중간 CC기를 건다? CC기 면역 가지고 있는 애들은 어떡해? 그리고 CC기를 걸어가지고 생존력을 챙기려면 적과 거리가 일정 거리를 벌려야 되는데 지상에서 이동수 쓰는 걸로 어떡해. 결국엔 점프 이동수를 해가지고 CC기를 써야 되는데 그 이후에 원투 한번 쓰고 또 뒤로 빠져야 돼. 결국에는. 원투 어퍼가 이제 딜량이 진짜 센 대신 적들이 잘 안 밀리고 이동술이나 CC기를 섞어가면서 해야 되거든. 애초에 그 직업 구조 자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예, CC기랑 직접 타격이랑 따로 놀아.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닌데 현 메타에서는 꿀일 수밖에 없어요. 가면 갈수록 더더욱 인던들은 어려워지는데 이 구조는 점점 이제 망해가고 있어. 좀 변화가 필요해요, 사킥도. 근데 사킥은 그렇다고 지금 이 스타일 유지하면서 좀 더 안전하게 만들면 이 스타일이 무너져요. 무조건 무너져. 그래가지고 테나꼬라지 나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여기에서 리뉴얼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직업 중에 하나로 이렇게 언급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스타시커가 있습니다. 스시 같은 경우에는 좀 언급하는 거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저는 스시가요, 좀 로봇 소환하는 거, 그거 말고는 노멀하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 노멀한 거, 그리고 설치형 스킬과 이제 소환형 스킬의 비중을 많이 둔 것 때문에 생존력 딸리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노멀하지 않고 생존력 딸린다면요, 그 생존력을 커버할 방법이라도 있을 텐데요. 얜 너무 노멀해요. 예. 그래가지고 얘도 뭔가 스타일의 변화라든지 컨셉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변화되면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땐요, 나도 딱히 생각나는 거 많이 없거든? 일단 내가 좀 바로바로 생각나는 거 좀 이야기해보자면, 일단 사이키커. 사키 같은 경우에는 그 메이플의 블래스터처럼 바꾸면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원투 어퍼 같은 경우에는요, 뭔가 메리트가 있는 효과를 붙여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원투 어퍼를 계속 쓰면 생존 관련해가지고 뭔가가 중간에 삑사리 나도 생존을 할 수 있다든지, 그게 아니라면 뭐 원투 어퍼 관련해가지고 다른 스킬을 섞었을 때 뭔가 다른 스킬에 뭐 강화 효과가 붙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한 다음에 원투 어퍼를 설치기화 해버려. 그리고 악마의 연주처럼 언제든지 원투 어퍼를 캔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원투 어퍼 누르자마자 다른 스킬 눌러버리면 원투 어퍼 설치형 스킬 나가면서 웨이브 같은 거 나가면서 원투 어퍼 딜 파바박 바뀌면서 웨이브 속박 바뀌는 거야. 그런 식으로 손 더럽게 바쁜 직업을 하는 거지. 어차피 원투 어퍼 원투 어퍼 계속 섞었으면 쿨 타임 완전 없는 식이잖아요. 원투 한 다음에 웨이브 쓰고 어퍼 한 다음에 콤비네이션 쓰고 손 더럽게 바쁜 식으로 해가지고 순간적인 그때 바바바박 넘는 식으로 하는 거지. 애매하게 지금처럼 쇠퇴하고 있는 이런 스타일 쓸 바에는 이런 식으로 뭔가 변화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 그리고 이거 괜찮겠다. 스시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EMP 로봇을 또 바꾸는 거야. 어떤 식으로 바꾸냐? EMP 로봇이 나와가지고 적들을 공격하잖아요? 적들을 공격하고 적들을 맞출 때마다요, 이제 주변에 쉴드가 걸리는 거야. 쉴드량은 EMP 데미지에 비례해가지고 최대 자신 HP에 막 150% 혹은 100%까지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뭐 보스맵에서는 당연하게도 쉴드량이 높지는 못하겠죠? 잠복 구간에서는 쉴드량이 꽤나 나오겠지. 그러면서도 그 로봇의 극딜 관련해가지고 더욱더 컨셉을 살릴 수 있고 막 하면서 뭔가 이런 식으로 하면 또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하긴 한데 밸런스 맞추기가 힘들겠네 이거는. 그러면서 쉴드 로봇 1도 쓸모없잖아요. 그치. 쉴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얘들 왜 이렇게 하는지는 알겠어. 제자리에서 계속 뻗탱기면서 사냥하는 거 방지하려고 쉴드량 낮추고 쿨 타임 길게 하고 쉴드 뭐 두 번 걸고 빤스런치게 만들었잖아. 차라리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쉴드 로봇 나와. 쉴드량 100%로 해버려요. 그러면서 그 쉴드 로봇 지속시간 한 20초, 30초에 하는 거야. 근데 돌아다녀. 애가 계속 돌아다니는 거야. 계속 난잡하게 돌아다녀. 아니면 날아다니는 거야. 쉴드 얻고 싶다? 글로 뛰어. <laughs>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얘 딜 로스가 날 수밖에 없는 직업인데 쉴드 로봇이 그렇게 중구난방하게 날아다닌다? 걔 쫓아다니면서 사냥한다. 뭔가가 뭐 딜로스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뭔가 당연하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버리면 뭔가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테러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생각이 안 난다. 미안하다. 지금 이 상태에서 얘를 살리려면 어떻게 간단하게 뭐 바꾸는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뭐 해야 할지 모르겠다. 얘 미안하다. 아무리 생각해도 테란 생각이 안 나요. 데미가 또 똑같아요. 미안하다. 얘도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이 안 나. 그리고 흑영 옷 같은 경우에는 아, 얘도 좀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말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다. 그 시금치 던지는 거 각성하면 그 위로 각성했을 때 도발 걸리잖아요. 그 도발 관련해가지고 좀 뭔가가 그 호롱불처럼 생겼잖아. 저승사자가 호롱불 들고 막 어디 걸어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걸어가는 거야. 그게 걸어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도발 따라가지고 적들이 내 앞쪽으로 쭉 걸어가는 거지. 그러면서 얘가 걸어다니면서 다른 애들도 도발 걸 거 아니야. 그 상태에서 이제 적들의 뒤를 공략하는 거야. 뭔가 주얼스타랑 비슷한 거죠. 주얼스타도 템테이션 한 다음에 적들의 뒤를 공략하는 건데 걔는 요즘 그런 용도로 못 쓰잖아. 근데 흑영옥은 그걸 적극적으로 기용할 수 있게 앞으로 걸어가는 거야, 호롱불이. 그러면서 그 틈에 이제 극딜을 파바박 넣을 수 있게 뭔가가 직접 타격 딜링기 중에서 쿨 타임 긴데 극딜 넣을 수 있는 인피니티 관련해가지고 뭔가 좀 건드려주면 좋겠고, 설정 스킬 관련해서도 뭔가가 딜 한 번에 빠바박 넣을 수 있도록 구조로 바꾸면 뭔가 괜찮을 것 같은데? 생존 애매한 것도 그 도발로 어떻게든 커버가 가능할 테고, 그러면서 뭐 순식간에 백 어택 딜을 파바박 넣는다는 스타일 만들면 얘만의 스타일도 생기잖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전투 버퍼잖아. 파티했을 때 효율이 올라가는 직업이잖아. 파티원들 백 어택 넣게 만들어봐. 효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네요. 한번 의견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나도 한번 님들 의견 구경해봐야겠다.